와우, 친구들! 못니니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인곳 짤깍.
아저씨 아저씨 왜 방송 소개 태그에 초보 붙어있나요? 해명해.
내 맘이야. 안 돼? 솔직히 어? 길 가다가 자동차에 아이가 타고 있어요라고 써져 있지만 애 타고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잖아, 다들. 그런 거지. 어이? <laughs> 조룡 조룡 조룡.
꽃뱀이 타고 있어요.
뭐해? <laughs> 조룡! 어, 왔다! 가호! Yes! 어, 예! 가호 안 떴네? 뭐야? 가호도 포노야? 퐁! 이렇게. 아, 팅! 어, 왔다! 빠! 오호! <laughs> 빠! 발차기! <laughs>
CMC 승리.
꾹! 감사합니다. 아하! 왜 카이저냐고? 아니, 내 채널에서 카이저 쓰면 왜 지랄이야? 내 채널에서 카이저를 좀 쓸 수도 있지. 하루에 내가 한 번 써? 카이저를? 어? 그거 한 번 좀 써보자. 어? 아니, 보기 드물게 한 번 좀 쓰겠다는데 카이저 쓰면 또 또 또 거리고, 내가 언제 카이저를 또 썼다고. 용문이 또지 왜 또 용문이조라고 하진 않고 카이저 뒷광고라니.
얼칼벨리 무기 해보 280 라보 260 나머지 기초공 270. 피리 악보가 좀 특이하네요.
알았어. 아, 내가 알아.
공수 악보가 3줄이나 있네.
아, 지랄하지 좀 마, 진짜. 아이, 씨발, 진짜. 오. 답답해? 답답해? 예, <laughs> 예, 예, 알았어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후원을 열어줄게. <laughs> 후원을 열어줄게. 아니야? 아니야? 채팅도 열어줄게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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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저씨 우리가 잘못했어.
아, 됐어 됐어 됐어. 계엄령을 해제합니다.
ついに手だか。
와, 아니야 아니야.
あの時思い出。
아유, 왜 또 돈으로 메꾸려고? 아유,
스포 본인입니다. 신규 업데이트로 조금 들떴던 것 같습니다.
아니야 아니야, 괜찮아요. 괜찮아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습니다.
앞으로는 니은 키키만 칠게요.
그럴 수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
그럴 수 있습니다. 매번 신규 업데이트마다 이런 일이 있어요. 누군가가 도네이션을 하고 제가 거기에 화내고 누군가가 사과하면서 10,000원씩 쏘고, <laughs> 신규 업데이트의 루틴입니다. 아, 그럴 수 있어요. 미안합니다. 이게 자꾸 이렇게 10,000원씩 주면 제가 버릇이 안 좋아져요. 막 별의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화내고 그래요. 그러면 <laughs> 이게 무의식적으로 돈 맛이 있으니까 화낼까? <laughs> 그럴 수 있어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근데 긍정적인 저게 될 수 있어. 안 돼, 안 돼. 이 짓거리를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시작 상처 못 만들걸? 아닌가? 이거 3번 할 수 있어? 된다, 된다. 시작 상처 된다. 처음에서 주웠으면 됐어. 오, 애들이 재워준다. 흰색 먹었으면 됐어. 밥 먹어. 요! 아! 야! 아, 날개를 그 안에 숨겨놓으면 어떡해! 아이! 그래서 아까 250이랑 850이었지? 258. 이 새끼들 진짜. 무기 발도 공격 기절을 유발하는 힘이 추가되 및 강화되며 공격력도 약간 오른다. 공격력도 약간 오른다. 공격력도 약간 오른. 공격력도 약간 오르면 구함. <laughs> 꼴배시 봐가지고. 그래야 파치가 많이 쌓이니까. 체력 빼는 거. 일로와. 오! 오! 기믹이 있어! 이 안에 기믹이 있어! 오! 이 안에 기믹이 있어! 간 몬스터야! No! <laughs> 요!
돌멩이! Yes! <laughs>
みんなやったな。この調査記録は永遠に残るはずだ。
이로써 돌멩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이 또다시 입증이 되었습니다. 몬스터헌터가 너무 어려우면 돌멩이를 던져보세요. 부모님의 원수! 제3참! 이건 우리 스승님을 위한 복수다! 제2참! 1참까지 한 대도 때리면 안 돼. 어, 왔다! 그것은 내 복수다! 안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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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 별로. 왔다! 밟아! 밟혀! 어! 응? 즐겁다. 역시 태도를 해야 즐거워. <laughs>
프라키조차 재밌어, 이 개같은 무기.
프라키도 재밌어, 태도는.
프라키조차 재밌어, 이 개같은 무기는. 예이씨.
그게 팩트야.
아니야, 아니야, 대검이 더 재밌어.
받아들여. 그게 팩트 아니야.
아니야, 대검이 더 재밌어.
받아들여.
대검이 최고야.
자기 암시 그만해.
아니야, 시끄러, 조룡, 조룡.
불쌍해 보여. 아니야. 어? 태도가 제일 재밌어. 인정해. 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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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이홍열 쇼에서 처음 나왔던 건가? 이홍열 쇼쇼쇼 하던 거 있었는데. 너무 옛날 거죠? 미안합니다. <laughs> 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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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가 있거든? 화면에 지금 뭔가가 떴거든? 저건 가렸으면 하는데 불필요하지 않나? 아, 저거 보여주는 거야? 최소 긴 게이지 필요한 양? 오, 저거 2 하면은 풀레벨 못 때린다? 아, 저런 건 별론데. 이건 스마트 헌터가 아니라 멍청한 사람들 쓰라고 쓰는, 아이, 너무 비하하는 것 같다. 미안합니다. 뭐야, 리듬 게임이야? 빵! 오! 화면 이펙트! 오! 뭔가 어메이징했어. 오! 안 돼! 커피 빵.
アルバトリオン力の抑制順調です。
하나도 안 기뻐. 레이아웃으로 다 보니까.
화면? 방송 화면에서 안 보여지게 할 수도 있어요. 내가 지금 화면 캡처를 해서 그렇지 게임 캡처를 하면 안 보여줘. 아! 그럼 앞으로 격추할 때마다 오버레이로 보고 했다 그래야겠다. 앞으로 오버레이를 항상 켜놓고 게임을 하겠습니다. 그동안은 제가 안 써왔지만 뭐 돌멩이 킬이라던가 이런 거 나오면 오버레이 보고 확인했다고 해야겠다. 아주 좋은 툴이 나타났구만. 차징하고 뛰어오고 맞아주고 헛. 차징하고 뛰어오고 맞아주고 헛. 차징하고 뛰어오고 맞아주고 컷. 차징하고 뛰어오고 맞아주고. 딜 손해를 많이 봐, 세팅에서. 어? 이해가 안 돼? 내가 지금 설명하는 게? 아니 빵꾸 똥꾸냐고 지금.
이해가 안 돼?
빵꾸 똥꾸냐니? <laughs> 빵꾸 똥꾸냐고? 빵꾸가 이제 밈이야? 납도술 3! 여기까지! 여기까지. 와, 정말 차이가 없는데?
납도술 4.
폰토술인데 이 정도면? 어 그래, 결심했어. 빠밤 빰빠밤 빰빠. 인땅에 가시겠습니까? 빰빰 빠바바바밤. 아니, 난 이 게임을 삭제하고 내 삶을 살겠어.